오늘은 빼빼로를 만들어볼게요. 다이소에서 미니 롱스틱과 초코펜들을 사왔어요. 초코펜 뒤쪽을 자르고 중탕시켜 녹인 후 미니 롱스틱을 콕 굳힌 뒤 뒤쪽도 콕 실리콘 틀에 여러 모양을 만들어준 후 초코펜으로 붙여주었어요. 빵찌 요술봉 빼빼로 완성! 친구들에게 줄 빼빼로도 나와라. 빵찌 빵찌 뿅! 이건 춘자 언니에게 어울리겠는걸? 춘자 언니 나와라 뿅! 너 좀 쎄한데? 이건 미자에게 딱인데? 미자 나와라 뿅! 내 요술봉은 닭봉같이 생겼잖아! 이건 찐빵이 줘야지. 찐빵이 나와라 뿅! 나 지금 간만에 잘생긴 남자랑 소개팅 중인데 이렇게 불러내면 어쩌자는 거야? 안 되겠다. 내가 다 먹어야지. 수험생 여러분, 지금까지 고생 많았어요. 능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도록 내가 응원할게. 대충 보지 말고 끝까지 집중해. 넌 할 수 있어. 박수 받을 결과가 나오도록 마지막 순간까지 침착하게. 합격하면 나한테 치킨 쏘는 거다. 격하게 떨리겠지만 격하게 응원할게. 기죽지 말고 끝까지 힘내요. 원하는 대로 바라던 대로 다 이루어져라. 화이팅! 오늘은 기로로와 춘자 투어를 떠날 거예요. 따로 가면 안 될까요? 강릉 소품샵으로 나 기로로 출동. 첫 번째로 강문 해변역 유리알 유이라는 소품샵에 도착했습니다. 바다에서 온 시글라스가 예쁜 소품으로 다시 태어난 공간이에요. 마치 파도의 흔적이 손안에 있는 것 같죠? 이곳엔 강릉의 바다를 닮은 다양한 굿즈들과 색감이 영롱하고 예쁜 소품이 많은 따뜻한 공간이에요. 디아이와이 키링 만들기, 불가사리 파츠 하나 담고 귀여운 소라 껍데기로 꾸역꾸역 마구마구 빈 공간 없이 꽉꽉 채워주고 알갱이 파츠들까지 쑤셔넣어 키링 완성. 가격은 무조건 만원. 여러분은 한다? 안 한다? 왜 이렇게 빽빽하게 담은 거야? 이제 안목해변으로 이동. 개성 제각각인 소품샵 네 곳이 나란히 줄지어 있어요. 이곳엔 다양한 식기류가 가득해요. 색감 하나하나, 모양 하나하나가 다 개성이 있어서 보는 재미가 있어요. 여기에 있는 인형들도 귀엽고 다양해서 보는 것만으로도 작은 행복이 느껴지는 기분이에요. 인형들과 소품들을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해서 마음에 드는 걸 고르기 위해 천천히 둘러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를 거예요. 강릉해변 감성 제대로. 혜승이도 바다 보러 왔나봐요. 그래서 기로로 씨는 뭘 샀나요? 그건 다음 영상에서 알려주겠다. 강릉해변 소품샵에서 산 것들 보여드릴게요. 이건 바다물범과 불가사리 냉장고 자석이에요. 바다물범 세 마리 모양이 다 다르고 뒤에 자석이 있어요. 그리고 이건 바다물범 키링, 또 이건 개구리 키링이에요. 이건 두루마리 메모지를 안에 넣을 수 있는 소라 껍데기예요. 이건 사과 주스캔 냉장고 자석이에요. 기로로, 너 지금 내 식량창고 앞에서 뭐하는 짓이야? 이건 소품함 거울 키링이에요. 요 작은 토마토로는 핸드폰 아래 충전 구멍에 쏙 낄 수 있어요. 그리고 저에게 어울리는 안경도 샀어요. 이건 행운의 네잎클로버이고 이건 떡 메모지. 마지막으로 강원도 특산물 감자 모양의 인형 키링. 난 감자전이 되고 싶어. 난 포카칩이 되고 싶어. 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한, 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한, 평평하다, 평평한, 평평하다, 평평한, 울퉁불퉁하다, 울퉁불퉁한, 울퉁불퉁하다, 울퉁불퉁한, 평평하다, 평평한, 평평하다, 평평한. 어머, 빵찌야, 너는 소파에서, 찐빵이는 이불도 없이 맨 바닥에서 자는 거야? 음, 침대가 필요하겠는걸? 두꺼운 종이를 잘라 붙여주었어요. 그리고 안전바도 설치. 이제 침대를 색칠해볼까? 미자미자 뿅! 그리고 패브릭 스티커를 스펀지 위에 붙여 폭신폭신한 매트리스를 만들어 주었어요. 뚱뚱한 빵찌와 찐빵이가 자도 끄떡 없겠는걸? 그리고 공주풍으로 예쁘게 꾸미기? 이거 테토녀 빵찌와 찐빵이에게는 어울리지 않는걸? 그래도 빨리 설치해주러 가야겠다. 수면 양말로 만든 베개와 쿠션 놔주기. 또 직접 짠 극세사 이불, 애착 인형도 만들었어. 빵찌 너 침대도 바로 만들어줄게. 아, 됐어. 난 소파에서 야식으로 치킨 먹다가 스르르 잠드는 게 나의 최고의 행복이야. 크크, 역시 치킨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우리 언니야. 그래서 미자 언니랑 친구가 된 게 아닐까? 음, 빵찌네 집 어떤지 좀 둘러볼까? 빵찌야, 아직도 너희 집 좀 추워 보여. 창문에 분무기로 물을 뿌리고 뽁뽁이를 붙이면 한결 따뜻해질 거야. 꿀잠 중이었는데 내 머리맡에서 지금 뭐 하는 거야? 미자미자 뿅! 바닥은 카페트로 바꾸고 침대 밑이랑 소파 밑에 러그도 깔아줄게. 미자미자 뿅! 뿅! 이 정도면 올겨울 따뜻하게 보낼 수 있을 거야. 옷까지 만들어주다니 미자 언니 진짜 감동이야. 미자, 너의 진심을 알았어. 이제 하루에 한 마리씩 말고 이틀에 한 마리씩만 치킨 먹을게. 아, 됐고! 다 해서 십만 원이야. 내 통장으로 바로 입금해. 바로 영수증 끊어줄게. 다이소에 갔더니 인형 옷들을 팔길래 모두 사왔어요. 십에서 십삼 센티미터 인형에게 입혀주세요. 어라? 난 오 센티미터라 못 입네. 얘들아, 너희들 키는 딱 그 정도니까 하나씩 골라서 입고 와봐. 난 비니 세트 골랐어. 살 좀 빼. 상의가 안 잠기잖아. 그래도 넌 소두라. 비니는 잘 어울려. 비니만 해야겠다. 난 군밤 모자로 골랐어. 너도 모자는 잘 어울리네. 난 농구 세트, 난 야구 세트. 너희들 팔다리는 대체 어디 간 거야? 난 뽀글이 세트. 아, 진짜 왜 내 지인들은 팔다리가 다 짧은 거냐고. 저는 팔다리가 깁니다만 제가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혼자씨가 입었던 뽀글이 세트, 빵찌씨가 입었던 비니 세트. 비니는 제 비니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강곰씨가 입었던 농구 세트, 치이카와씨가 입었던 야구 세트입니다. 아, 어쩔 수가 없네. 이 옷들은 비록 얼굴은 못생겼지만 체형이 근사한 새송이만 입을 수 있잖아. 어머, 소미야, 한겨울에 그 옷이 뭐야? 유일한 원피스, 그것마저 잃어버렸어. 나 지금 거의 극한체험 중이야. 너무 추워. 에휴, 내가 또 나서야 할 타이밍인가? 뜨개질은 지니엄마 채널에 설명들을 참고하였어요. 처음 뜨는 건데 지니엄마님 설명이 너무 자세해서 나도 장인된 느낌이야. 됐다, 완성! 소미한테 얼른 가야지. 소미야, 다 만들었다? 내 요술봉으로 바로 입혀줄게. 미자미자 뿅! 어머, 뭐야. 귀엽긴 한데 한겨울에 비키니 입고 다니라는 거야? 와, 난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 레즈는 사라져. 다시 간다. 미자미자 뿅! 엥? 잠깐만, 이거 메이드복 아니야? 그 옷이 너한테 제일 잘 어울리더라. 이참에 우리 집에서 일할래? 뭐? 사람 보고 병아리 집에서 일하라고? 아, 예민하네. 알았어, 알았어, 진정해. 다른 것도 있어. 미자미자 뿅! 뿅! 음, 이 옷 마음에 들어. 따뜻해. 그치? 겨울엔 역시 털실이지. 빵찌네 집 인테리어만 해줬더니 막상 우리 집은 엉망이잖아. 안 되겠어. 풀테이프를 붙이고 내가 하루 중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화장실에 타일 공사하기, 그리고 방에는 대리석 바닥 깔아주기. 아니, 근데 침대가 왜 이렇게 딱딱한 거야? 그리고 베개는 완전히 돌덩이잖아. 내 허리와 머리가 아픈 이유가 이거였어. 스펀지에 하얀 천을 감싸주어 폭신한 매트리스를 만들어주었어요. 그리고 털실로 직접 짠 이불과 베개로 침구류 교체해주기. 이제 내 요통과 두통이 사라지겠지? 옷장에는 털실로 만든 내 원피스 걸어주고 플라스틱 모자 대신에 새로 짠 비니 넣어주기, 화장대에는 거울 만들어주기, 액자는 내 리즈 시절 사진으로 교체해주고 플라스틱 공 대신 키티 인형 놔주기, 또 투명 액자 파일을 자르고 양면 테이프를 붙여준 후 털실로 둘러 붙여주어 조명을 리폼했어요. 여기에 전구 연결. 이제 밤이 무섭지 않겠군. 화장실은 전과 같이 꾸며주기. 아, 너무 힘들다. 응가하면서 스트레스 좀 풀어야겠어. 문 좀 닫아줄래? 다음번엔 크리스마스 집 꾸미기를 해볼까? 크리스마스를 맞아서 오늘은 집에 둘 트리를 만들어 볼게요. 우선 투명지를 원뿔 모양으로 만들어주고 겉면엔 양면 테이프를 붙여줬어요. 이 위에 세미실을 돌돌 감아서 빈틈없이 둘러 붙여줍니다. 이제 비즈로 장식해주고 위에는 커다란 금색 리본까지 달아주면 벌써 트리 느낌 나죠? 그리고 송곳으로 여기저기 구멍을 뚫어서 안쪽에서 전구를 고정하면 크리스마스 트리 완성! 그리고 트리 앞에는 친구가 선물해준 루돌프 놓아주고요. 벽에는 리스를 달아주었어요. 자, 조명 켜볼까? 와, 조명빨 미쳤다. 크리스마스 분위기 물씬이네. 엥? 야, 이 게으름뱅이 병아리야. 오늘이 십이월 이십사일이거든? 이틀밖에 못 즐길 거면 뭐하러 크리스마스 장식이야. 이런 건 말이야, 한 달 전부터 만들어서 매일매일 감상하는 거라고. 다이소에 갔더니 인형 옷을 또 팔더라고요. 축구 세트, 테니스 세트, 니트 세트, 청치마 세트 이렇게 사왔어요. 이번엔 제발 맞기를 빨리 입어봐야지. 뭐야, 축구 세트는 어깨에 걸려 안 들어가잖아. 바지도 너무 작고 테니스 세트는 단추가 안 잠겨지고 바지는 역시나 작잖아. 그리고 니트 세트. 니트는 어찌어찌 들어갔는데 바지는 또 왜 이래. 청치마 세트. 이것도 마찬가지로 치마가 문제야. 다리 한 짝밖에 안 들어가잖아. 크크크, 또 다 내 옷이 되겠군. 안 돼. 이번엔 진짜 안 돼. 지난번에도 다 너 가져갔잖아. 사이즈에 맞기만 하면 다 준다. 옷 사이즈에 맞는 친구들을 찾아봐야겠어. 레준이에게는 축구 세트? 뭐야, 난 축구 안 좋아한다고. 짱구에게는 아 미안, 테니스 세트.
무지 피곤하네.
별이와 봄이에게는 청치마 세트와 니트 세트를 주었어요. 아, 별이와 봄이는 넘사벽 몸매군. 다이소야. 세상에는요, 배불뚝이에 팔다리 짧은 인형들이 훨씬 더 많아요. 인형옷도 사이즈 다양화 부탁드립니다. 엑스라지 인형도 사고 싶어요. 나 올해는 진짜 갓생 살 거야. 어떻게? 다이어트, 소비 줄이기, 일찍 자기. 진짜? 응, 치킨 세 마리 시켜서 밤새도록 아주 치밀한 계획을 세워볼 예정이야. 엥? 그게 뭔 소리야? 치킨이 진짜 살찌는 음식인지 몸으로 직접 확인해봐야 다이어트가 되지. 그리고 내가 어디까지 쓰는 사람인지 알아야 소비를 줄일 수 있잖아. 또 계획은 새벽에 세워야 정확해. 음, 결론적으로 빵찌 넌 크게 망쳐봐야 계획을 정확히 세울 수 있다는 거구나. 여러분, 새해에 세운 계획이나 다짐들 한 해 동안 꼭 이루시길 바래요. 어리석은 빵찌처럼 말고 현명하게요. 새해는 말이야, 액막이부터 제대로 해야 돼. 그래서 액막이 명태를 만들기 위해 다이소를 다녀왔어. 명태는 예부터 액을 막고 복을 부르는 상징이야. 입 벌리고 있어서 재물도 들어오고 나쁜 기운은 다 쫓아내. 그리고 이 명주실, 복은 묶고 액은 단단히 봉인하는 거지.
미자야, 이건 널 위한 거야. 사랑받는 복? 사랑카드를 가지고 있으면 운명의 사랑이 나타날 거야? 내 남친 레진이는 어쩌고? 레진이랑은 여기서 끝내. 새로운 사랑을 찾으라고. 이건 너의 액막이 명태야. 합격복. 합격 카드를 가지고 있으면 어디든 합격하게 될 거야. 언니, 저 소개팅. 연애는 끊고 문제집이랑 사겨. 이건 빵찌 너 거야. 먹을복? 먹을복 카드를 가지고 있으면 자다가도 초코가 생길 거야. 어때? 완전 너한테 딱 필요한 거지. 근데 명태는 진짜 명태로 해야 효과 있는 거 아니에요? 전 진짜 명태를 잘라 만들었어요. 그리고 덕담 카드는 이게 최고 만능이에요. 돈복 카드를 가지고 있으면 필요할 때 돈이 생길 거야. 돈 있으면 먹고 싶은 것도 다 먹을 수 있다고요.